안녕하세요, 너구리입니다. 오랜만에 내일 밖에서 자전거를 탑니다. 제가 살을 빼려고 며칠 전부터 로라질은 시작했어요. 지금 여기 보시는 프로펠러 이걸로 로라 타는 거는 시작을 했는데 내일은 필드에서 탑니다. 아무래도 로라는 재미가 없죠. 네, 그래서 내일 필드에서 타는데 지금 이제 제 팩터를 타고 가야 되는데 문제는 이 자전거를 사실상 거의 방치를 한 지 반년이 됐습니다. <laughs> 막 반년 동안 아무것도 손대지 않았어요. 자, 그래서 지금 상태가 굉장히 좋지 않습니다. 예, 좋을 리가 없죠. 뭐 좋지 않다라는 게 뭐 이게 뭐 하자가 있진 않겠지만 그래도 한번 좀 상태가 좋지 않을 테니까. 자, 그래서 오랜만에 저처럼 이렇게 한 6개월 만에 반년 만에 자전거를 타시는 분들이 어떤 걸 좀 손을 본다기보다는 확인을 해야 되는 것들이 있는지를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자전거를 빼야 되겠죠? 자, 체크를 해야 될 게 한두 개가 아니에요. 일단 예, 너무 오랜만에 자전거를 꺼냈기 때문에 일단은 가장 중요한 게 일단 브레이크죠. 브레이크는 패드는 잔량이 당연히 남아 있을 거기 때문에 제가 거의 안 탔으니까. 그런데 요 레버의 유압이, 이건 아무래도 유압이잖아요. 유압 브레이크다 보니까 얘 간극이나 이런 거를 좀 확인을 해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 공기가 찰 수도 있고 뭐 이런 문제 때문에 브레이크가 잘 안 잡히면, 그러니까 다른 거는 뭐 안 가는 건 상관이 없어요. <laughs> 자전거가 극단적으로 얘기해서 자전거가 안 가도 상관없어요. 근데 안 멈추는 건 진짜 큰 문제거든요. 갔는데 안 멈추는 게 더 큰 문제예요. 그래서 브레이크를 잘 확인을 해줘야 됩니다. 지금 앞브레이크는 뭐 크게 문제는 없는 것 같아요. 예, 크게 문제는 없고 뒷브레이크도 한번 잡아서 근데 뒤는 지금 거의 붙네요. 지금 보니까. 자, 이게 근데 지금 간극을 체크를 해보면 이 정도면은 크게 문제는 없겠다. 예, 문제는 없는 것 같습니다. 예, 이 정도면은 그러면은 브레이크는 문제가 없다. 예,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무엇이냐? 오랫동안 방치를 하면 뭘 해줘야 되냐면은 이런 볼트, 특히나 요 C포스트라든지 안장이라든지 그리고 뭐 이런 그 브레이크 캘리퍼라든지 요런 것들을, 볼트를 적정 토크로, 중요한 거는 적정 토크로 조여야 된다. 이 볼트 이제 흔히 말하는 빠가 나면 큰일 납니다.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조여줘야 된다. 이런 게 좀 기본적인 겁니다. 네, 그리고 아무래도 뭐 파워미터 충전하는 거 당연한 얘기고 세차를 해줘야 되겠죠. 왜 지금 6개월 동안 아주 건조하게 방치가 되어 있었기 때문에 제가 예전에 탔던 지금 그 꼬라지 그대로 지금 방치를 해놨었거든요. 네, 그래서 세차도 한번 해줘야 됩니다. 네, 그리고 이제 해야 되는 게 뭐냐? 자, 이제 가장 큰 문제입니다. 이 타이어가 실란트를 주입을 해놓잖아요. 튜블리스라서. 이 실란트가 아마 다 굳었을 거예요. 완전히 다 굳었을 겁니다. 이거를 결정을 해야 됩니다. 첫 번째, 타이어는 너무나 지금 멀쩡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벗겨내서 쓰던지 <laughs> 아니면 바꿔야 되는데 그러기는 돈이 좀 너무 아깝죠. 그래서 한번 벗겨서 확인을 해볼게요. 안에 지금 실란트 이 꼴이 어떤 꼴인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우, 타이어도 오랜만에 벗기려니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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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림 테이프는 생각보다 실란트가 거의 뭉쳐진 게 없네요. 네. 자, 그리고 타이어도 실란트가 완전 그 뭐라고 해야 될까요? 고무가 이렇게 뭉탱이로 굳어 있는 게 거의 안 보여요. 자, 이제 실란트를 넣어 보겠습니다. 자, 실란트를 넣을 때 필요한 것들은 당연히 실란트가 필요하고요. 제가 예전에 사놓은 아직 양이 충분히 있네요. 광고는 아니고 그냥 제가 쓰는 겁니다. 근데 저는 이거보다 그 에페토 마리포사인가? 그게 좀 더 나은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밸브 코어를 풀고요. 실란트를 넣을 때 주의하실 점은 얘가 6시 방향으로 가면 완전 6시로 보냈다가는 실란트를 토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한 요 정도 방향이 좋습니다. 요 정도. 실란트를 넣다 보면 실란트가 토할 수도 있고 흐를 가능성이 매우 큰데, 이거는 그 바닥에 젖으면 굉장히 좋지 않죠. 그래서 이렇게 깔 수 있는 걸레, 요 자전거 닦을 때 쓰는 걸레예요. 예, 보통 뭐 최소 30mm에서, 자, 그러니까 이거는 거의 꽉 하나 채우면 됩니다. 넣어 볼게요. 자, 넣을 때는 이제 잘 조심히 잘 넣어야 돼요. 제가 주사기로 넣는 게 아니기 때문에 너무 세게 넣으면 얘가 이제 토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아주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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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살 누르면서 살살 살살살살살 누르면서 잘 들어가죠. 매우 성공적으로 딱 들어갔다. 아우, 이렇게 돌려서 실란트가 타이어 곳곳에 잘 이렇게 흘러갈 수 있도록. 자, 펌프질 하기 귀찮으니까 전동 펌프를 쓰겠습니다. 자, 이게 전동 펌프로도 안 될 수가 있어요. 왜냐면 새로 장착한 거기 때문에. 그러면은 에어탱크를 쓰도록 할게요. 자, 숫자를 높이고. 자, 공기가 채워지지 않는 거 보니까 이렇게 해서는 기밀성이 되지 않나 보는군요. 짜란, <laughs> 바로 튜블리스용 에어탱크입니다. 예, 에어탱크. 요거를 그 한 방에 빡 집어넣을 수 있는. 자, 근데 자, 꽤 오랜 시간이 걸려서 지금 80 PSI까지 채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떻게 쓰면 되냐면, 얘는 자, 이제 자전거 펌프에다가 얘를 결합을 시키고요. 요걸 딱 제끼면 한 방에 빡 들어가요. 보세요. 다 샜네. 자, 이번엔 110까지 넣어봤는데요. 될지 안 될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풀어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안 되네. 망했다. 자, 110, 130을 넣었습니다. 130. 자, 이제 130을, 이래도 안 되면, 이래도 안 되면 어떡하지? 자, 간다. 아, 안 되네. <laughs> 자, 80, 뜨거, 90, 체중으로 눌러야 되겠어. 너무 힘들어. 제발. 안 된다. 제발. 아, 미치겠네. <laughs> 안 되네. 얘는 이제 샵으로 가야 됩니다. 뭐 타이어를 나중에 바꾸든, 그리고 뒷바퀴도 실란트 넣고 펌프질 했는데 공기가 빠져요. 자, 그럼 이제 얘가 필요할 때입니다. <laughs> 우리 프로펠. 자, 얘를 되살려 볼게요. 한번 빼서 한번 확인을 해 볼게요. 얘는 로라 타는데 제가 좀 썼어요. 예. 근데 얘도 지금 바람이 들어갈지 안 들어갈지 몰라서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다행히도 이 프로펠은 앞뒤에 공기가 들어가긴 들어갑니다. 예. 아, 탈 수는 있어요. 미치겠네. <laughs> 아, 요거 광고 아니고 가정에서 이렇게 집 화장실에서도 쓸 수 있는 그 냄새가 덜 나는 degreaser입니다. 요거 BM웍스 거, 요것도 추천드리는데, 세정력은 굉장히 떨어져요. 굉장히 많이 뿌리고 많이 청소를 해야 되는 거는 단점이지만, 그래도 장점이라고 한다면 냄새가 거의 안 난다.
자, 일단 프로펠은 세차도 하고 어느 정도 준비를 좀 해놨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가 이 놈을 어떻게 할까. 팩터는 내일 샵에 가봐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일단은 내일은 프로펠을 일단은 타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프로펠 제가 2014년에 샀으니까 딱 10년 됐네요. 와, 간만에 자전거를 타려니까 정말 준비해야 될 게 무지막지하게 많습니다. <laughs> 진짜. 내일 아침에 또다시 고비가 있을 것 같지만 어쨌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도 오랜만에 자전거를 탈 때는 잘 준비하셔가지고 <laughs> 저처럼 고생하는 일이 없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항상 안전한 라이딩 하세요. 감사합니다.